대추 하면은 고운 대추, 속리산 청정 지역에서 이렇게 자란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고운 대추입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고, 이게 영동 지역에 나오는 청정 지역입니다. 거기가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아, 산수가 화려한 데서 나오는 영동 곶감, 이것은 전국적으로 유명한데 이 곶감을 우리 제사상에 딱 올려놓으시면 아마 올해 대박이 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괴산고추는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이 괴산고추로 우리 김장을 하면 아마 김장 맛이 틀려집니다. 여러분들 믿고 우리 설 명절에 우리 괴산 고춧가루를 사용해 주십시오. 충북 옥천의 농산물입니다. 이 옥천 포도 샤인 머스켓 정말 맛이 꿀맛입니다. 설 명절에 이 샤인 머스켓을 올려놓으시면 아마 우리 샤인 머스켓 맛을 보시고 아마 대박이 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 옥천은 또 향수의 고장입니다. 정기용 시인이 출생한 우리 옥천에서 나오는 샤인 머스켓 사랑해 주십시오.
고향사랑기부제 성공 정착!
민족의 명절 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장터는 우리 국회 가족들에게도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가격, 시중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싸다고 합니다. 또 질 좋은 농, 질 좋은 농산물을 믿고 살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어, 모든 농산물을 농협중앙회장님이 보증해 주실 테니까 여러분 모두 좋은 물건, 어, 마음 놓고 구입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국회와 농협이 이렇게 함께 준비한 고향사랑 설맞이 큰 장터 행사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농업인들이 정성껏 생-, 정성껏 생산한 농축산물의 판매가 더욱 활성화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희는 지난 일월 칠일부터 전국의 칠십오 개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대대적인 설 명절 할인 행사를 현재 진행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십칠일까지 약 사백십사 개의 주요 설 성수품에 대하여 최대 오십칠 퍼센트의 특별 할인 판매를 진행할 예정으로 농촌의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해 나갈 수 있는 고향사랑 기부제가 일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제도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농축산물의 중-, 농축산물 중심의 답례품이 농업인 실익 증진과 농촌 활력화에 큰 힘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이 꼭 농축산물로 답례품이 선정이 되다, 돼야 아, 우리 농업인에게 실익 증진을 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농업인의 결실과 고향사랑기부제의 성공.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저는 지갑을 털어서 저는 충북 출신이라 충북 저 농산물 제가 다 사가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지갑 다 털고 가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어느 학자가 연구해 놓은 걸 보면 사람 추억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먹는 것과 관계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설을 맞아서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고향을 추억하고 과거를 회상할 수 있는 연결고리가 바로 고향 음식이 아닌가 싶고, 그런 점에서 농협이 추석에 이어서 이렇게 좋은, 음, 설맞이 고향 농산물 팔아주게 하는 것은 참으로 의미가 있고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농해수위의 그 상임위원으로서 아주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장을 마련할 수 있도록 애써주신 이성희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준비하신 모든 분들에게 우리 농민을 대신해서도 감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